현재 차트는 금양 종목이고, 어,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엠에이씨디, 그 다음에 parabolic 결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라인입니다. 이 선을 설정할 수 있는 수식을 물어보는 분들이 좀 계셔서 제가 예전에 이제 버렸기 때문에 어, 찾을 수는 없고, 제가 또 수식을 잘 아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잘 모릅니다, 수식을. 그래서 대충 한번 만들어 봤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선으로 이제 표현하게 될 경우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써주고, 첫 번째 조건 항목이 엠에이씨디죠. 엠에이씨디가 영선 이상일 때, 영선 이상일 때 가로 쳐주고, 그 다음에 어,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가 가로, 그 다음에 십이, 그 다음에 이십육. 자, 이 엠에이씨디가 영선 이상일 때, 어, 얘는 숫자입니다. 숫자 일. 자, 영선 이상일 때, 그리고 어딜 돌파해야 돼요? 크로스 괄호 열고 종가가, 자, parabolic 괄호 열고 영 점 영이죠. 영 점 영이, 그 다음에 영 점 이. 여기서 하나 더 집어넣으면은 어, 퍼센트, 자, 곱하기 퍼센트 가로 닫고. 자, 요거는 이 퍼센트는 어, 아무 캔들이나 이제 막 잡는 게 아니라 뭐 어느 정도의 상승률을 보여줬던 캔들, 뭐 기본적으로 뭐 삼 퍼센트 이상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엠에이씨디가 영선 이상일 때 parabolic을 돌파하는 캔들, 그럼 그 캔들에 어디다가 선을 그을 것인가? And, 그 다음에 어, 종가, 종가가 양봉이어야 되니까 종가, 종가가 커야 되겠죠? 오픈보다. 자, 양봉 캔들에, 양봉 캔들의 종가와 시가를 더해서 그 다음 나누기 이를 한 지점에다가 선을 긋겠다. 괄호 닫고. 자, 퍼센트가 여기에 있어도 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안 될 경우는 밑에다가 이제 해버리면 되죠.
현재 바탕에는 엠에이씨디 기준선 강세약세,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를 한번 더 밑에 보조지표로 불러왔습니다. 그래서 영선 이상일 때, 영선 이상일 때 돌파하는 캔들, 돌파하는 캔들 다음에 이제 지지받는 위치, 강세약세를 바꿔보겠습니다. Parabolic 바꿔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주게 되고, 내가 영선 이하일 때는 매매를 하지 않고 영선 이상일 때만, 엠에이씨디가 영선 이상일 때만 parabolic을 돌파하는 내가 정한 기준이 되는 기준봉, 이때만 내가 매매를 하겠다. 자, 이 선을 다른 식으로 이제 표현해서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 선을 어떻게 이제 언제쯤에 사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불화살 카페에다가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일은 가격에다가 이제 체크해 주면 되고, 어, 글씨는 한번 더 넣어 드릴게요. 깔끔하게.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